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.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! 으아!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안 돼!
아직 한 발 남았다.
이런 병신 같은 새끼들, 이런 식으로 나라 망신시켜서 어쩌겠다는 거야.
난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. 안 돼! 제발 안 돼! 쏘지 마세요. 나는 연구팀 직원입니다. 아!
아이고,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
야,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! 니네 그 꼼짝하겠어? 내가 지금 전차를 몰고 와서 니놈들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!
이야, 방금 쏜 거 봤습니까?
아이고, 자네 뭘 하고 있는 거야? 좋아, 여기서 나가자.
이거나 먹어라, 이 자식아! 좋아, 내가 이 지역을 지키지. 한 놈 잡았다. 쏴요, 고든! 쏘라고! 꽤나 따끔할 거요.
프리맨, 신속하게 작업을 해야 합니다.
알았다고 총알같이 뜁시다. 정말 괴로운 소리군. <laughs> 또 한 놈 잡았다.
빨리, 위험한 단계까지 온 것 같아.
좋아, 그 많던 사격장 연습이 오늘에야 빛을 보겠군. 걱정거리 하나 덜었군.
그런 것 같지 않은데?